어? 왜 다운로드가? 왜 다운로드가 된 거야? 이천오백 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아, 내 자리가 사기맵일 일은 없잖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떻게 된 걸까? 정찰을 해볼게요. 근데 그거 런처는 사기맵은 못 잡는 것 같은데, 맵핵이나 이런 거 잡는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
정찰을 하긴 해야 될 듯. 음, 겹쳐있는 것 같은데 아니지 이거? 맨 위에가 좀 겹쳐있는 것 같지 않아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여기가? 어? 겹쳐있는데 저거? 뭐지? <laughs> 여기가 뭔가 좀 찌래. 겹쳐있는 거 맞지 이거? 설마 나한테 이걸 주고 더 심한 사기맵을 쓰고 있는 건가? 일단 걸리지 말아봅시다. 아직 몰라. 정찰 빨리 오는 거 수상해. 열두 시 보고 상대의 기지를 일단 무조건 봐야 돼요. 맵이 다운로드가 되기는 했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여기도 겹쳐있는데? <laughs> 야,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잘됐다. 너 한번 해보자. 사기맵 대 사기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도 겹쳐있어, 위에도. 자, 사기맵 대 사기맵. 공평한 조건이지. 어, 죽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도 맨 위에가 분명히 겹쳐 있었어. 같은 조건이면 사기는 아니야. 맞아. 같은 조건이에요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건 같다. 어이씨 뭐야 점사. zealot이 왜 이렇게 세 보여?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근데 왜 이렇게 돈이 이렇게 잘 안 모이는 거 같냐? 겹치는 거 맞죠 여러분? 잘 좀 봐주세요. 나 지금 정신없으면 또 못 볼 수도 있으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이쯤 되면은 일꾼이 조금 많으니까 돈이 좀 모여야 되지 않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평한 사기는 나 이거 처음 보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직 공평한 거 맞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공평한 사기야 이거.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자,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어, 일단 빠져 빠져 빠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씨. 앞마당 가스 없잖아. 공평한 조건이 아니래. 앞마당 가스 없어. 어? 여덟 시다. 여덟 시를 먹자. <laughs> 여덟 시를 먹자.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이거 여덟 시 먹어야 되는 판이다.
수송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여러분, 여덟 시가 제일 중요하다.
듣고 있습니다.
이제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덟 시가 많이 뭉쳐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주 잘 들립니다.
연구 완료.
자, dropship으로 좀 흔들, 흔들어 줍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터렛을 좀 둘러서.
입력하십시오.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듣고 있습니다.
내 자리가 더 좋은 건가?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뭔데, 이거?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laughs> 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 이거 또 뭐야, 이건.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요, 이건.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 이건 또 뭔데? 아, 이씨. 여섯 시가 여기서 뭐야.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 다크 뭐야, 이거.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야, 이거 방심하면 안 되겠다, 여러분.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아, 여기 폴링 됐어, 앞마당. 여기 먹어야 돼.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나 가스 없어, 이제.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여기 뺏기면 못 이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그대로
안전띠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기맵이네.
채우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호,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큰일 났다. 다 소진됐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일단 여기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조건 밀어줘야 돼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거 미쳤습니다. 여기 사기맵이 지금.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큰일 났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와, 씨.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여기 완전 왕건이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이동. 예. 네, 갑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꺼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오, 이거 없구만.
아주 잘 들립니다.
어, 이 친구, 여기는 설마. 여기는 아니네. 봐봐, 여기도 포진이야.
수송 중입니다.
여기 내가 먹어야 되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우,
수송 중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이런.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어, 저 뭐야.
수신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반드시 내가 여길 먹어야 된다.
없습니다.
<laughs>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자, 디펜시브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야, 여기가 진짜 중요한 멀티였어요.
지시 바랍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잠깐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도 먹었어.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여기는 이제 절대로 내가 뺏기면 안 되는 멀티야, 여러분. 사수해야 되는 멀티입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가스가 좀 많이 없어요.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개구멍이 있는 건가? 그건 모르겠네. 리플을 봐야 될 것 같은데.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 개구멍이 있었구나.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 이거.
명령을 내리시죠.
아주 잘 들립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안전띠 채우세요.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자, 여기는 그래도 지켜보자고. 아, 개구멍이 있었네.
목표 위치는
이쪽에. 왼쪽에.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아, 개구멍 한번 막아보자, 여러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laughs> 아, 이 친구 보소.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어이가 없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씨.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본진을 한번 노려볼게요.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 여기로 한번 노려보자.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조금 이렇게 없어.
목표 위치는 네, 갑니다.
어우, 좀 잘했다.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오, 뭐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우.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위치는
자, 여기서 돈을 좀 많이 먹어줘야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와, 근데 의외로 씨, 좀 빡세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내가 왜 빡세지 근데? 저 또 일곱 시를 빨리 뺏겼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어, 쟤 왜 바뀌지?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뭐랄까요?
아, 나 여기 밀어야 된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완료.
아, 야, 업이 안 됐구나, 내가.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아, 업을 안 시켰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이동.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를 밀어야 돼. 여기. 와우, 돈 장난 아니다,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 여기가 중요한 멀티였어. 아, 아, 이 친구 뭐야? 아, 사기맵 아주 골 때리게 만들어놨네. 아, 나 사기맵 진짜 잘 잡는 검사야. 강검사야. 검거율 일 위야, 이 친구야. 잘못 만났어, 사람을. 어떤 사기맵을 써도 당황을 안 한다. 어, 개구멍이 있었네. 그러니까 여섯 시가 좋았네. 열한, 열두 시보다는. 야, 나는 나랑 동등한 사기맵. 야, 사기맵을 쓰는데 나랑 똑같은 동등한 위치에서 쓰는 사기맵 유저를 만난 줄 알았는데 아니었단 말이지. 여기 위에가 좀 겹쳐 있어요. 근데 내 자리도 보니까 여기가 좀 겹쳐 있는 것 같아서 야, 그래 똑같단 말이야 하고 했지만 상대가 더 좋았고 앞마당도 오천, 아니 본진 가스 오천 똑같고, 근데 앞마당은 가스가 내가 소진이 됐고 이 친구는 그냥 알고 있었던 거죠. 여기 멀티 테란도 하길 잘했다, 저거보다. 이거는 이제 막았고 여기를 먹습니다. 야, 엄청 겹쳐있다. 이거 가스 오만이야. 투가스. 일곱 시가 세상에서 제, 여기 이 판에서 제일 중요한 멀티기는 했어요. 여기 위에 겹쳐있는 대로 잘 캐네. <laughs> 나도 여기 잘 캐고. 그러니까 이거, 이것도 결국 그거지. 너랑 나랑 똑같은 거를 이제 주면서 나만 유리한 사기맵은 아니다라는 연기지. 하지만 내 돈은 못 속입니다. 여기는 가스가 소진이 됐어요. 내 앞마당은. 여기도 앞마당이 소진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친구는 일곱 시인 거를 멀티를 이제 사기맵 제일 좋은 자리를 알고 먹은 거니까 앞마당 가스는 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아, 그러네, 그러네. 여기 한 방 지지게 하려고 했나 보다. 비케이님 말씀이 맞나 보네. 자기는 여기 먹을 거 이걸 다 먹고, 다 먹고 스톰 견제 갔을 때 여기 한 방 지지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 여러 방 지질 필요 없이. 그러네. 아이디어 괜찮게 썼는데? 오, 상당히 아이디어 괜찮은데? 아, 다른 데는 다 소진이네. 어, 여기 스타팅은 가스 오천 좋네. 앞마당은 소진이고. 야, 이게 머리를 많이 굴렸네, 그래도. 그리고 섬멀티에, 아, 여기 섬은 아닌데 뭐 개구멍이 있는데, 여기 이쪽으로 왔죠, 개구멍. 개구멍은 있는데, 이런 멀티는 캐논 깔고 뭐 다크 나오고 템 나오고 그러면은 수비 좋죠. 여기가 이미 티가 났어. 일찍 발각이 됐어요. 천천히 발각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섬이 이렇게 넓지 않단 말이야. 근데 건물을 여기 먹고 캐논 한 오십 개 깔아놓으면 못 오잖아요. 섬이 한 요 정도 되는데 여기에 건물 못 짓고, 근데 요렇게 지금 만들어 놔가지고 저한테 발각을 일찍 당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원을 충분히 채취하지 못한 상황에서 견제를 오지게 맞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캐논 공사 끝나고 여기까지 캐논 공사 끝나면 그때는 못 이기는 거예요. 여기를 밀어도. 여기 뭐 민다고 해도 요거 하나 뭐 먹는다고 해도 큰 차이 없을 것 같고. 자, 일곱 시 라인 쪽에 이제 최대한 실어 날라가지고 제가 피해를 줍니다. 아무래도 이제 템도 나오기 전이고 캐논도 좀 덜 깔렸고 했기 때문에 빨리 발각해서 실어 날랐기 때문에 여기 밀 수가 있었어요. 일꾼이 아마 와 오십일 개야 상대가. 여기 힘을 바탕으로 아마 여덟 시를 먹으려고 했던 것 같아. 야, 개구멍 보이지 여기? 개구멍이 이게 여기가 딱 개구멍이 있어요 이쪽. 이따가 병력이 저쪽으로 막으러 옵니다. 근데 나 개구멍 요거는 못 봤어. 나 보통 파이썬 개구멍 했을 때 막 이쪽 라인에 있었거든. 어, 근데 내가 업그레이드 안 해놔가지고 긴장을 했어요. 어, 일꾼은 다 살려왔네. 스플래시 데미지에 내 에스씨브이 죽었네. 어, 일꾼 맞네요. 막으로 내려오는 거 너무 웃긴데. 근데 심지어 테란이 나중에 제가 심시티 하잖아. 심시티 같아. 이때까지는 제가 개구멍을 못 봤습니다. 이쪽으로 막으로 와요. <laughs> 파이썬이고 일곱 시 섬인데 개구멍 뚫어놔서. 그리고 원래 개구멍이 dragoon을 못 들어가게 해놓는 개구멍만 만났어. 근데 dragoon이 지나가지네. dragoon은 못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zealot만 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가 일곱 시, 파이썬 일곱 시인데 제가 일단 먹고 여기를 먹었지. 근데 이 친구가 이제 밀려고 들어온 건데 실어 날라서 막습니다. 어, 아무래도 본진 앞마당보다 여기가 제일 중요하니까 투가스 오만짜리 투가스 두 개. 그리고 이제 이 친구는 일곱 시를 먹어. 일곱 시는 일곱 시도 엄청 겹쳐있어. 다 겹쳐있어. 가스는 오천이에요. 아, 여덟 시 지역이라고 해야 되겠구나. 일곱 시가 제일 좋네. 오만짜리 가스 두 동이니까. 여기 지금 서플 두 개로 심시티하고 본진으로 드랍을 갑니다. 한번. 어, 본진이 다 먹었네.
여기, 여기도 거의 다 먹어가네. 어, 나 근데 이거에 끝날 줄 알았는데. 막히네? 땡, 어? 어이씨. 탱크, 이거 안 내리고 왔네? 아, 와, 근데 여기 진국이다. 진짜 이거 돈 캐는 거. 와, 씨. 야, 십 분만 캐면은 몇만 모이겠다. 한방러시 여기 들어오는데 막았죠. 한방러시 양이 좀 적었어요. 제가 드랍 간 거 이거 막느냐고. 근데 일곱 시 난 더 좋은 멀티 먹어서. <laughs> 더 좋은 거 먹었어. 우와, 씨. 아, 여기서 배틀 갔어야 되는데. 나가더라고. <laughs> 야, 일꾼 엄청 죽었다. 여기서 방금 전에. 일꾼 엄청 많았는데, 그죠? 다 죽었어. 아. 자, 검거했습니다. 사기맵유저. 야, 여기만 겹쳐서 준 거, 가스로 견제, 아니, 그 스톰으로 견제하는 거, 신빙성 있어요. 근데 여기 눈치 늦게 챘으면 좀 어려웠을 것 같아. 여기가 이미 활성화가 다 끝나 있는 상황이었으면 내가 앞마당에 가스가 없어가지고 결국 여기를 계속 실어 나르면서 소모전 해가지고 소모전 하면서 얘는 여기를 돌렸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캐논 공사라 이제 게이트가 많아질 거란 말이야. 그러면 결국에 지는 시나리오인데, 딱 보니까 여기, 여기가 원래 이런 게 없잖아요. 이런 나무들이. 이거 견제한, 이거 딱 개조한 거 보고 제가 사기맵인 걸 알았잖아. 그래서 일찌감치 실어 날라가지고 여기 뺏었던 게 결국 검거할 수 있는 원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laughs> 검거율 일 위야 이 친구야. 어디서 천사 아이디를 쓰고 사기맵을 쓰고 있어? 에이, 안 돼 그럼.